좋은데 맛있는데?
처치했습니다.
<laughs> 착취요. 맛있다. 아, 착취 뜯고 싶다. 아, 강심 뜯고 싶다. 좋아, 그럼 이번에는 균열을 먼저 가보자. 그냥 탱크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야, 아리라서 애들이 덤비는 거임. 응, 아리 물몸 키읔키읔 이러면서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데? 그러면은 이번에는 균열을 먼저 가볼까? 팀원 간의 균열 생성기.
5인 자랭입니다.
이번엔 사일이네? 야, 사일이면 그냥 강심 먼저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 선심가를 가자고. 아! 야, 너 천재야? 괜찮은데? 선심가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길을 밝혀주지.
톡? 안녕하세요. 착취예요.
영혼 세계 바깥 구경도
착취예요. 착취예요. 아, 씨발 존나 아프네. 착취여도 스킬은 피해야겠다. 아직 1렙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잘 뜯겼음. 사일이 먼저 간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사일러스님이 모왕님의 연속킬을 처단했습니다. 오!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마나가 없어서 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 Good boy. 심연에 가면 착취 뜯게 해줘. 한 번 더 뜯게 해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영혼들은 금방까지 날 따르는 와, 술래잡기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Good boy.
처치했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기에 영혼은 너무 가볍지.
아, 착취 듣고 싶다. 아, 착취, 아, 착취, 착취, 착취 듣고 싶어. 아, 착취가 듣고 싶어. 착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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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취.
제대로 놀아볼까?
<laughs> 얘 못 넘어. 사일님의 몸부림 잘 봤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나 뭐 없긴 해. 어, 진짜 없어짐.
포탑을
삶은 꽤 빠르게 움직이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왜 더 안 줘요? <laughs> 더 달라니까요? 아저씨, 저 착취 주세요. 착취 줘요. 어? 저 철거인데? 이거 깨버릴 거예요? 어? 이거 깬다나? 근처에 우리 개가 있다는 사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옳지 잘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내가 사일이면 진짜 개빡칠 듯. 개꼴받을 듯. 분노 조절 안 될 듯. 풀콘 맞으면 원래 골로 가야 되는데 아리가 안 가도 돼. 오히려 더저를 할 수 있어. 이게 무슨 일인지? 어? 사일이? 아리에게서 뒷무빙을 치는 이게 무슨 일인지 이게 대체? 아저씨 착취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더 주세요. 더. 더 없어요? 더 없어요? 더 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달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주세요. <laughs> 아니 영혼까지는 안 주셔도 되는데 <laughs> 그것까지 주실 줄은 몰랐어요. 완전 끝까지 털어주시네.
영혼들은 내 바람까지를 못
이제 그건 거지. 아리가 쫄랑쫄랑거리는 게 개빡쳐서 이성을 잃고 막 들어오는 거죠. 섬심가? 완전 이거 사일 대항전 아니야. <laughs> 사일 지금 어? 키보드 한 3개 부셨음. 아, 나 빨리 강심 뽑고 싶다. 집 가면 강심이 나와. 아니 근데 이거 탱커라서 CS를 잘 못 먹겠어. 원래 Q하면 쓱 긁으면 라인 정리가 됐는데 안 돼 이거.
군말 없이 날 따르는 편이야.
딜러로 탱탱 둘러놓고 잘 먹고 싶은 거면 너무 욕심 그득이라고? 하지만 롤은 원래 욕심 부리는 게임 아닌가요?
옛날이 그거
어?
지금 별거 없어.
에바 안돼. 나 강심 이제 뽑았단 말이야. 아니 잠깐만. 아니!
승리.
내 강심. 강심아리가 아니라 그냥 심가아리였잖아. 아니 뭔가 말라이너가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그래 이거야.
리산도 뭔 생각할까 이거 보고?
뭔 생각하긴. 뭐 심가아리구나.
있어야.
야 재미진 거 하는구나. 뭐 심가아리구나. 야 재미진 거 하는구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어? 뭐 심가아리구나. 야 재미진 거 하는구나. 아, 이게 안 되네 까비. 리쌍밥 야무지게 드시네요. 먹방 유튜버시래. 인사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사드려. 나 그냥 연약한 여우가 돼.
무거운 짐을 지기에
리산 상대로는 라인전이 병신 같으니 그냥 가던 걸 가자. 응. 학습 완. <gasps> 마렵네. 아, 그립읍니다. 봄이 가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읍니다. 나 마오랑 말라인 서면 안 되나? 이게 진짜 탱커? 아파. 이게 진짜 탱커? 아.
<laughs>
이게 라클이지.
안녕, 귀염둥이 영혼들.
안녕, 귀염둥이 영혼들.
필멸자들은 도통 가만히 있지를 못한다니까.
<coughs> 아, 씨바.
그리고 내가 얼마나 진지한지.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탑에 2명이야. 아, 서포 짜보려고 둘이나 투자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 녹았어. 나 물렁해. 흠. 팀에게는 소환사님이 꼭 필요합니다. 필요한가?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건 좀 심했는데.
아하. 아무도 내 템이 갈아치워진 걸 눈치채지 못했을 거야. 내가 빨리 많이 많이 먹어서 다시 구미호가 될게.
안녕, 귀염둥이 영혼들.
어? 와, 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이거 암살당했는데. <laughs> 야, 나 암살당했어. 야, 나무한테 암살당했어. 아유. 잘한다. 뚝배기를 깨버려. 잘한다. 나이스. 잘한다.
도저히 막을 수
벌복해버려. <laughs>
더블
응원 메타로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내가 베인 앞을 가로막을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씨. 아, 나 심하려. 아이, 씨바. 아! 아, 그분 아래 아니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법. 예? <laughs> 원숭이시군요. 이것도 봐주면 좋겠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해주면 좋겠다.